내일 체육관으로 좀 와.
결투 신청 뭐 그런 거야?
네가 나한테 되겠냐?
자존심 상하네.
여원님, 위험해.
써. 아이돌인데 얼굴은 다치면 안 되잖아.
너 진심이구나.
이번엔 결판을 내야지.
결판?
왜? 또 도망가게?
넌 내가 도망갔다고 생각해?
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겠는데.
됐고, 써.
필요 없어, 새끼야! 아이씨! 나도 안다고, 새끼야!
뭐?
너도 지민이 좋아하는 거 나도 안다고. 어떻게 몰라, 그렇게 티가 나는데. 지민이가 너 좋아하는 것도 알고 내가 먼저 지민이 좋아한다고 말해서 네가 포기한 것도 다 알아.
그럼 끝까지 포기하지 말았어야지.
포기? 너 내가 얼마나 비참할지 생각 안 해봤지? 네가 뭔데 포기하라 말아야! 씨!
약해 빠져가지고.
네 손 떨지 마.
여기야? Let's go.
마음의 준비 됐어요? 오케이. 이게 사실 시완이도 지민이를 좋아하긴 했죠. 그런데 창구가, 여원이 본명이 창구인 거 알죠? 오케이. 얌튼 창구가 지민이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 온 동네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. 그런데 시완이랑 창구는 둘도 없는 베프였고, 아, 그 베프라는 단어 몰라요? 이게 영어인데 그 V로 시작하는 베스트 프렌즈라고 있어요. 줄임말인데. 예. 하여튼 시완이랑 창구는 둘도 없는 베프였고, 시완이 입장에선 결국 뭐 지민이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. 사실 이게 말은 안 했지만 지민이는 시완이를 좋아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지민이도 시완이 입장을 아니까 결국 뭐 그렇게 된 거죠. 창구가 좀 불쌍했어요. 막 울며 불며 매달리고 그랬으니까.
일어나, 안 죽어.
근데 이거 어디 가서 내가 얘기했다고 하면 절대 안 돼요. 알겠죠?
나 힘드네.
야, 니들 또 싸워? 한동안 안 싸우나 했다 내가.
싸운 거 아니야. 내가 일방적으로 맞은 거지.
뭐래, 나도 맞았거든.
헉! 어, 피! 입술 터졌네. 야, 장시환. 너 아이돌 얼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? 너 미쳤어?
아니, 나도 맞았다고.
뭘 맞아, 멀쩡하구만. 설사 맞았다 한들 이 종이 인형 같은 애가 때려봐야 아프기나 해.
아, 그 말은 좀 자존심 상하지.
나도 아파, 아주 많이.
괜찮아? 왜 싸웠어?
오버하지 마. 그리고 나 네 남동생 아니거든? 동생 취급하는 것 좀 그만해.
내가 언제?
항상 그랬어. 항상.
그게 무슨 소리야?
미안해서 그런 거든 측은해서 그런 거든 그게 뭐든 간에 잘해주는 척, 챙겨주는 척 이제 그만해.
너 무슨 말이 그래?
덜 맞았구만.
둘 사이 문제는 둘이 풀어. 나 간다.
결투. 어? 끝났어요? 결투?
많이 아파요?
응.
병원 가요, 그럼.
어떤 말로 전할 수 있을까?
괜찮아.
아프면 병원에 가야지 왜 이러고 있어요?
쉽게 꺼내어 주지 못한 맘 닿을 수 없어도 써내려가
너랑 있고 싶어.
네?
작은 종이 위 눌러 담은 나의 맘을 다 작아져만 가는 너의 모습 놓지 못해.
너랑 있고 싶다고.
난 어두운 방 홀로 앉아서 너를 그려보는 나
왜 싸웠어?
한 번은 풀었어야 했어.
우릴 스쳐가는 수많은 밤
그래서 풀렸어?
아직?
뭐가 또 남았어?
잠에 들지 못한 그대와 나
내가 모르는 거야?
아니. 너도 아는 거.
다시 아침이 올 때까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.
미안해.
뭐가?
그때까지만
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.
우릴 스쳐가는 수많은 밤 나와 같은 듯한 그대의 밤 다시 아침이 때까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돼.
내 옆에서 늙어 죽어.
그때까지만 밝은 빛이 우릴 비춰줄 그때까지.
두 눈에 비친 내 모습 바라봐. 왜 또 설레는 건데.
에이씨, 좋다 말았네.
까만 밤하늘에 너는 내게만 빛나는 별처럼 내 맘이
창구 인생에 드디어 여자친구란 것이 생기겠구나. 지민, 진심으로 기쁘다.
뭐 좋은 일 있나 보다?
왔다 갔다 두근대는 내 손을 잡을
제가요?
고양이 보러 갈래?
때면 어지럽게 해. 그 설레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.
들어가자.
Oh, baby I love you. Oh, 사랑한다는 이 말 부끄러워 숨겨. Baby I love you.